안녕하세요. 별상도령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 또 만났네요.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소띠분들이 보면은 일도 열심히 하고 어디 가도 이제 인정받는 분들이고 또 그만큼 더 색깔도 강하신 분들이고 상반기도 마찬가지지만 하반기를 놓고 보면 소띠분들이 좋은 분들은 아주 좋고 안 좋은 분들은 또 아주 안 좋아요. 특히 이제 우리 이제 소띠분들이 24살 정축생 소띠라든지 아니면은 신축의 소띠분들, 요 분들 두 분은 좀 아주 안 좋고요. 나머지 분들 사실은 올해 하반기 굉장히 좋거든요. 굉장히 희열이 날 정도로 굉장히 좋고요. 그동안에 이제 우리 소띠분들이 보면은 열심히 사는 만큼 사실은 그만큼 내가 지키지 못하고 이제 지지를 못했다면은 올해 하반기는 좀 지키라는 운이고 지라는 운이 아닌가. 인연의 연법도 만약에 잃었다면은 다시 맺어주는 연법이고요. 금전적인 것도 손해를 보고 지키지 못해 놓쳤다면은 다시 이제 내 것으로 끌어들이는 그런 운기고요. 그래서 올해 하반기의 기운은 굉장히 좋다. 총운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들이나 아버님들 특히 이제 혼자 계신 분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잖아요. 그죠? 만약에 이제 뭐 80을 가진 우리 이제 아버님들은 한 60을 가진 어머님들 만나는 운기, 그 정도 이제 기운이 좋다는 얘기죠. 또 어머님들도 할아버지를 뭐 얻으라는, 그 아버님들을 얻으라는 그런 운기, 그 정도의 이제 친구도 맺어지고 맞이라는 운이고요. 기운이 너무 좋아서 5월부터는 이분들 과감히 대들었으면 좋겠다. 한만 내가 머릿속에 그림만 그리고 있으면 현실로 이루어진 거 아니잖아요. 인생은 타이밍이라고 하는데 타이밍만 잘 맞으면 또 한번 멋지게 살 수 있는 기회도 오는 것이고, 처음부터 태어날 때는 동등하게 똑같이 태어나는 거지 누구나 뭐 처음부터 지구 태어나 금수저를 지고 뭐 태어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렇죠? 예, 단 하나 살아가는 길에서 조금 남보다 말 빨리 간다는 거, 늦게 간다는 거, 목적지까지만 달성하면 되는 거잖아요. 중간에 하차 안 하고. 그게 바로 저는 성공이라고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소띠분들 기운 좋은 만큼 올해 하반기에 힘내고 탄력 받아서 멋진 인생의 작품, 또 가정으로 행복한 가정을 이끌고요. 멋진 웃음꽃이 피는 화목한 가정, 가화만사성의 가정이 됐으면 좋겠다. 저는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. 단 하나 우리 이제 소띠분들 아까 얘기했듯이 24살 정축의 소띠 한참 뭐 공부에 바쁘고 제 인생의 또 첫 진로를 잡기 바쁘고 또 이성 간의 만남 때문에 또 바쁘고 한참 그런 시기인데 올해는 기운이 너무나 안 좋다. 그 때문에 올해는 굳이 이성 간에 남녀 간에도 굳이 꼭 만나려고 만들려고 하지 말고요. 그런 시간을 저는 인생의 공부라든지 본인 인생의 진로에 좀 머리를 신경을 썼으면 좋겠다. 그게 맞는 거고요. 또 올해 24살의 정축의 소띠들은 함부로 대들지 말아라.
또 친구도 믿지 말고 가라는 그런 운이야. 그렇기 때문에 올해 좀 조심해서만 넘어가면 큰 무탈하게 큰 탈 없이 지나가지 않겠나. 그래야 내년에 신축의 소해에 굉장히 좋거든요. 왜냐하면 25이 오면서 이제는 그동안에 이제 인생의 몸살을 알았다면 진짜 인생의 진로가 잡히고 좋은 인연에 또 기운도 만나서 또 펼치라는 운이고요. 또 사업이라든지 직장에 있는 모든 것이 뭐 승진수 진급수도 있고요. 또 가정어도 행복하고 또 부모님 하시는 일을 잘 풀리고 그렇기 때문에 내년을 보기 위해서 올해 하반기는 그냥 무탄하게만 넘어가면 내년엔 대박이다. 그 정도 좋으니까 힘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고 실망하지 마시고요. 기운 냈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고 60의 신축의 소띠, 사실은 이분들은 올해 내년까지 안 좋아요. 보편적으로 보면 내 띠에 한갑성주가 오면 그렇게 안 좋아요. 그래서 흔히도 보면 한갑 먹지 말라고 하지요. 옛날에는 뭐 명수가 단명수다 보니까는 언제 돌아가실지 몰라서 한갑을 드셨다고 하는데 요즘은 뭐 100세 세대잖아요. 그래서 한갑을 또 오래 먹으면 욕을 먹어요. 또 요즘은 그만큼 젊다는 얘기지요. 그래서 신축의 소띠들은 올해 60하고 60 하나 내년까지만 잘 넘어가시면 62부터는 굉장히 인생 좋다. 마지막 인생은 승승장구 양손에 떡을 쥐고 금을 쥐고 가라는 운이야. 없던 돈도 생기라는 운이고요. 우리 소띠분들 코로나 이제 다 물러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힘내시고 잘 피해 가신다면은 이제는 양날개 다른 형국이고 좋은 세상 기다리고 있으니 아무튼 박수 치시면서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